네, 안녕하십니까. 땅쟁이 이창열 티비의 이창열입니다. 오늘은 토지 매매건, 땅 매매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파주시 상지석동 야당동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쉽게 얘기하면 운정역, 운정역, 야당역, 약, 약 가운데 위치하고 있고요. 파주시 황룡산을 치, 어, 인터넷으로 치면 거기 나옵니다. 황룡산 중턱에 있는 토지입니다. 지금 허가사항은 빌라, 빌라로 지금 허가가 나와 있습니다. 빌라로 허가 득한 상태이고, 토목공사, 지금 토목공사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하수관, 하수관은 상하수도는 다 직관으로, 직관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가 상승지역, 지가가 상승지역입니다. 여기가 그 지티엑스, 지티엑스가 이천이십사 년 올, 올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개통 예정입니다. 오늘 지가가 더 올라가겠죠. 뭐 강남까지도 삼십 분이면 바로 가니까 삼성역까지 삼십 분이면 갑니다. 총 면적은 천오백 평입니다. 천오백 평. 그래서 지금 여섯 단으로, 육 단으로 지금 단을 만들어 놨습니다. 천오백 평 중에 절반 정도만 매매해도 됩니다. 또 나머지 또 부분은 용도는 여러 가지입니다. 지금 빌라로 허가를 받았지만 용도는 변경이 가능합니다. 뭐 카페, 뭐 식당, 가든, 뭐 여러 종류로 가, 가능합니다. 그 황룡산을 끼고 있고요. 주변은 고급 빌라 부지로 빌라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정면이 보이는 곳이 운정역 파주 신도시, 파주 신도시입니다. 여기가 파주 신도시고요. 이제 저쪽이 보이는 곳이 야당역, 야당역입니다.
이렇게 더 돌아서 이렇게 더 돌, 돌면 여기가 황룡산 정상입니다. 황룡산 정상. 그 다음에 여기가 오성 골프장이라고 오성 골프장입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왔습니다. 본부지는 여기 바로 이쪽입니다. 그래서 정상입니다. 여기가. 여기서 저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 전망도 아주 좋습니다. 총 천오백 평 중에 절반만 가져가셔도 됩니다. 저쪽에 보이면 신도시고요. 거기 운정 호수공원이고요. 저쪽에 저쪽에 보이는 곳이 저쪽에 보이는 곳이 운정역, 저쪽에 보이는 곳이 야당역입니다. 야당역. 네, 땅은 뭐 직접 오셔갖고 보시고요. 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 주십시오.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허가는 빌라로, 빌라 부지로, 빌라로 허가를 받았지만 다른 용도로도 가능합니다. 뭐 스튜디오나 가든, 가든이나 뭐 식품 제조도 가능합니다. 직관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뭐 제과제빵, 뭐 뭐든지 가능합니다. 용도에 따라서 뭐 땅을 사셔갖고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전화 주십시오. 디테일하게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검색어는 황, 파주시 황룡산 이렇게 치시면 나오세요. 나오니까 키, 키워드. 네. 그 다음에 운정 신도시, 운정역, 운정역이나 야당역을 쳐도 나옵니다. 인터넷에 검색어를. 네. 그리고 하시, 하시 부동산 매매, 부동산 임대, 부동산 양도, 부동산 분양, 매물 접수받아서 신속 정확하게 처리해 드릴 것을 땅쟁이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충성!